예, 안녕하십니까. 엄윤웅입니다. 오늘은 상악 좌측 제1, 2 대구치에 임플란트 식립하고 socket preservation 하였는데 약 5, 6년간의 follow-up 데이터가 있는 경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주안점은 dentin powder로 socket preservation 하였을 때 그 surgical stage에서 soft tissue remodeling 되는 과정을 좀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long term 5년 정도 경과하였기 때문에 이 biologic stage에서 임플란트 loading과 함께 bone remodeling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증례가 되겠습니다. 2014년 6월달 사진입니다. 환자 상악 좌측 1, 2 대구치 크라운 부위가 부러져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. 그 다음에 periapical lesion 보이고 아마 sinus도 involve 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 상태로 와서 발치했습니다. 그래서 발치를 하고 지금 이 CT는 약 한 달 반 정도 지난 사진인데요. maxilla에 cyst 남아 있고요. 6번 부위입니다. Buccal wall이 좀 많이 소실되었죠. 그 다음에 7번 부위인데 buccal wall만 남아 있는데 흡수가 예상되는 그런 아주 얇은 cortical bone의 poor한 cancellous bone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Lateral view에서 보시면 sinus가 오픈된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 이게 cyst인지 granulation인지 정확지 않고요. 그래서 발치하고 약 2달 기다렸습니다. 약 10주 정도 기다린 거죠. Soft tissue healing 다 됐고 발치와의 marginal bone들이 리모델링 되기 시작합니다. 즉 흡수되기 시작하는 거죠. 흡수된 stage에 들어가서 녹을 뼈는 다 녹고 그 상태에서 나머지 뼈가 재생되겠죠. 그래서 발치하고 약 10주 경과 후에 flap reflection 하고 안쪽에 granulation은 역시 organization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6번보다는 7번 쪽 granulation이 더 나쁘죠. 즉 힐링 상태가 나쁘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통상적으로 prep해서 임플란트 식립하고 dentin powder로 socket preservation 시행하였습니다. 발치 후 10주 후입니다. 힐링되는 걸 보시겠습니다. 이게 이제 flap reflection 전이고 수술한 모습입니다. 그래서 제가 suture를 제대로 한 것 같은데 아마 이 buccal wall에 걸렸거나 제가 이제 releasing이 신통치 않아서 텐션이 좀 있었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이틀째에 flap necrosis가 오기 시작했습니다. 통상적으로 이제 socket preservation하고 membrane을 쓸 때 이런 necrosis는 바로 perforation으로 넘어가죠. 그래서 flap이 다 터지는 게 통상인데 여러 번 보여드린 경우와 마찬가지로 dentin powder의 biocompatibility, same type, type 1 콜라겐 with alveolar bone, alveolar bone과 같은 타입 1 콜라겐이다. 그 다음에 soft tissue하고는 aponeurotic 경계를 보이기 때문에 매우 biocompatibility가 우수한 것을 histology 조직 슬라이드로 여러 논문과 저희 유튜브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. 따라서 soft tissue가 이렇게 아마 tension으로 인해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necrosis가 됐다 하더라도 dentin powder가 biocompatibility가 우수하고 타입 1 콜라겐이 soft tissue, 즉 periosteum like structure와 거의 aponeurosis, 즉 생체 적합성이 매우 좋다라는 것입니다. 를 이루고 있으며 또 blood clot을 잘 유지하고 있으므로 거꾸로 necrosis가 온 또 한 2, 3일경 약 5일 정도 돼서 보니까 secondary healing이 잘 되기 시작했습니다. Pseudomembrane 없어지면서 밑에서 새로운 살이 차올라오는 듯한 양상으로 보였다가 일주일째 이제 stitch out을 시작하려고 하려니까 거의 다 힐링이 돼서 별 문제 없이 치유가 되고 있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증례에서는 soft tissue healing에 대한 또는 soft tissue remodeling에 대한 dentin powder의 biocompatibility를 잘 설명해 주는 경우라고 하겠습니다. 이제 bone healing을 보겠습니다. 이 발치 후 약 2개월 지나서 수술하기 전 사진입니다. 제1대구치 septal bone이 좀 남아 있고요. 제2대구치입니다. 매우 나쁜 buccal and palatal wall만 가지고 있는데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식립된 socket preservation 된 dentin powder가 보이시죠. 수술 후 6개월 후에 로딩, 2차 수술 후 temporization을 시작했습니다. 이때 로딩할 때의 모습은 buccal 쪽에 dentin powder가 상당히 radio-opaque해지면서 new bone formation을 하면서 경계 부위를 만들고 있는 게 보이죠. 6번도 보이고 7번도 희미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즉 이때는 파우더의 개개의 모습은 녹았기 때문에 없어지면서 새로운 bone을 형성하기 때문에 약간 우리말로 그냥 파우더의 모습이 없어지면서 radiopacity는 증가하죠. 이렇게 해서 temporization 하였고 이때 로딩 후 약 6개월 후의 모습입니다. 상당히 많이 달라진 모습이죠. 여태까지 그 dentin powder를 소개하면서 주로 long term 1년, 5년을 보여드리면서 초기에 이렇게 로딩을 할 때 6개월 후 또는 하악에서 3개월에도 collagenous nature이기 때문에요. 매우 radiolucent하게 보이지만 결국 로딩과 함께 cortical bone을 형성한다는 것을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요. 6개월입니다. 로딩하고 6개월 되니까 Buccal wall의 socket preservation 한 area는 거의 bone formation이 완성돼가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7번도 6번보다는 좀 덜하네요. 그죠? 역시 bone quality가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 10개의 cortical bone을 형성하는 것 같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palatal area의 임플란트 neck은 buccal area의 cortical line을 구성하는 것에 비해서는 아직 dentin powder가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즉 리모델링이 좀 늦고 있죠. 그래서 6번 부위의 neck area의 cortical bone, 7번 부위의 cortical bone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로딩 후 1년 지났더니 6번 area는 palatal, buccal, neck area, buccal wall 충분하게 cortical bone을 형성하면서 cancellous bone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즉 로딩을 잘 받아서 리모델링을 잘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. 이 1년 후에 7번 부위는 buccal 쪽 neck area 잘 만들고 있지만 6개월 때 지적해드렸던 palatal area에 powder는 여전히 좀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즉 리모델링이 아직 덜 됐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저희가 약 6년 경과 후 살펴봤습니다. 이게 지금 4.1mm diameter에 13mm의 길이인데 apex부터 임플란트 neck area의 cortical bone을 형성하고 유지하는 곳까지 거리는 약 13.2mm, 즉 오차 생각해도 거의 완벽하게 유지하고 있죠. Cortical bone, cancellous bone 잘 유지하고 있고요. 이 negative 이미지를 보시면 더 잘 보실 수 있습니다. 7번 area도 오히려 buccal cortical bone은 더욱더 선명해졌고 neck area의 cortical bone도 임플란트 body fixture level에 맞춰서 훌륭하게 형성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 1년 때까지 아직 리모델링이 안 됐던 palatal area의 임플란트 neck area에 남아있던 powder는 완전히 리모델링 돼서 sound한 cortico cancellous bone을 매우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. 6번과 7번과 마찬가지죠. 그래서 negative 이미지를 한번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증례의 메시지는 soft tissue remodeling, surgical stage에서 soft tissue remodeling에 있어서도 dentin powder가 가지는 타입 1 collagenous nature, soft tissue와의 aponeurosis에 해당하는 아주 excellent한 biocompatibility로 훌륭한 힐링을 유도할 수 있고 long-term 6년이 지났을 때 biologic stage에서 bone remodeling은 sound한 cortico cancellous bone으로 아주 훌륭하게 잘 바뀌어서 로딩을 잘 견디고 있다. 또한 그 bone은 cortico cancellous bone으로 잘 유지하고 있다. 이런 soft tissue와 bone remodeling에 있어서 dentin powder의 우수성은 long-term result로 확인할 수 있다. 정도 등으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엄윤영이었습니다.